자, 안녕하세요. 대전의 숨은 고수 엄지댄스티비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전의 엄지댄스 원장 엄지용.
부원장 김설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희들이 어, 학원 수업하다 아, 오후 저녁 때쯤에서 아, 저희들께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스파르타하게 빨리빨리 어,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을 좀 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네.
어, 저희들이 학원 개원 이후에 어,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해서 벌써 어, 천 명이 지나서 이천 명 지나서
네. 네. 삼천 지나서.
네, 삼천 지나서 어, 오천 명이 눈앞에 고지가 왔습니다.
<laughs> 네. 네네.
벌써 지금 아, 사천팔백구십 명 가까이를 어, 목표 달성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요번 달 지나면 오천 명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우리 부원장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희망사항인데.
아, 희망상. 아, 제가 볼 때는 희망은 아니고요.
네네.
우리 구독자님들과 아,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천 명은 혹시 이번 달 넘으면 어, 구독자가 어, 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네.
우리 부원장님 어떨까요?
네. 뭐 그렇게 해주신다면 참 감사한 일이죠.
그렇죠.
네.
아, 너무나 고맙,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어, 어, 삼천 명 저희들 어, 구독자분들 그 넘었을 때, 삼천 명이 돌파를 했을 때 저희 학원에서 지난 아, 유월 달에 무료 lecture를 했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고맙고 어, 저희들을 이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찐팬, 찐팬분들이 이십 팀을 초청을 해서 무료 lecture를 했었지요.
네. 네, 했었죠.
네, 그래서 네, 성황리에 잘했습니다.
성황리에. 네네네. 네네, 맞아요.
그치요? 그래서 그때 어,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는 찐 팬분들을 위해서 어, 팬분들도 그랬었고 또 저도 또 희망사항으로 어, 이 코로나가 어, 이 발생이 되고 너무나 전국적으로 모든 국민이나 국민이겠죠.
네. 음.
국민들이 힘들어하는 가운데 어, 위드 코로나라고 하나요? 위드 코로나가 이제 예, 정부에서 발표가 나면 어, 이 댄스 하시는 매니아분들이나 전국에서도 그 활성화가 움직일 수도 있다.
네네. 네.
그렇게 해서 한 연말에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 어, 송년회 아닌 송년회 팬분들과 이렇게 미팅을 다시 한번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제가 생각을 했었고, 팬분들도 그런 말씀을 하셨기에 이렇게 오늘 저희들이 카메라 앞에 선 거는 오천 명이 바로 눈앞에 줘서 오천 명 돌파 자축 행사.
네. 네. 그렇죠.
그쵸? 네.
네네.
아, 오천 명 자축 행사로, 어, 저희들이 십일월 며칠 날이죠? 십일월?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네, 이십칠일. 그렇죠.
네.
십일월 이십칠일 날 토요일 날 저희 대전 엄지댄스 학원에서 오후 한 시서부터 찐 팬분들을 같이 모시고 저희 또 학원의 회원들이랑 같이 아, 송년회 아닌 오천 명 돌파 자축 행사로 같이 이렇게 미팅을, 만남을 가지고 싶어서 저희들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죠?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어, 무료 lecture를 저희들을 했을 적에 이십 팀을 모셨었어요.
네네.
그래서, 어, 정부에서 십일월 십사일 날, 십오일 날쯤에, 어, 발표할 예정이라고 얘기는 들었는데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위드 코로나가 발생이 되면 이제 전국에서 활성하게, 어, 활발하게 활성이 돼서, 어, 많이 움직임이 있어서 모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미리 영상으로서 우리 팬분들한테 알려드림으로써 미리 스케줄을 좀 잡으라는 이야기, 이야기죠.
네.
<laughs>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어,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저희들은 딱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더 많이도 안 돼요. 그래서, 어, 무료 렉처에 이십 팀이었었는데요. 요번에는, 어, 삼십 팀만 하겠습니다.
네.
너무 크게 잡지 마시고요. 그래서 요번에 이십칠일 날, 십일월 이십칠일, 아, 토요일 날, 아, 여기서 오천 명 자축 행사로 찐 팬분들을 모시는데요.
네.
삼십 팀, 그러면 총 육십 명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무료 lecture 할 때는 저희들이 식사 제공을 했었어요.
네.
그렇죠. 요번에는 조금 더, 어, 범위가 좀 크지 않을까. 그렇죠. 그래서 식사 준비하고 저희 회원님들, 그 임원진 분들이 이 준비하는데 사실은 좀 사비가 좀 많이 들어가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에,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우리 찐팬분들한테 좀 부담을 좀 드려야 돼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원장님은?
아, 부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부담일 수 있겠는데 또 그냥 오시라 그러면 더 불편해하세요.
아, 그래? 네네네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어, 자그, 조그맣지만 회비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일 인당 이만 원.
그렇죠. 네. 네.
네, 네. 요렇게 회비를 주신다면 그 돈을 가지고 저희가 맛있는 식사 준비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저하고 저희 부원장하고, 어, 상의한 결과, 아, 두 당입니다. 개인당 이만 원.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삼십 팀을, 어, 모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팀당 사만 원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저, 어, 영상 보시면 제 휴대폰 번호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주소도 다 나와 있어요.
네.
무료 렉처 하실 적에도 잘 찾아오셨걸랑요. 그래서, 어, 저희 휴대폰으로, 휴대폰으로, 아, 지역, 그 다음에 성명, 그 다음에, 아, 전화번호를 이렇게, 아, 전화번호는 어차피 뜨나요? 문자에?
그러겠죠?
그쵸. 어, 그러면은 지역하고, 어, 성, 성별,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 지역, 성별, 어, 아, 그러네.
네. 성별, 그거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나이는 밝힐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요, 그렇죠.
네네네.
어, 나이는, 어, 그렇죠.
네.
어, 그때는 이제 무료 lecture 할 적에는 어떤 거를 배우고 싶어 하고, 어, 좋아하나, 예, 그래서 세 가지였었는데, 그래요.
네네. 네, 그래서, 아, 네, 네.
그러면, 어, 지역하고, 어, 어, 성별만 두 가지만 저 제 휴대폰으로 문자나 아니면 저희 지금 영상에 보시는 댓글에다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네.
어, 삼십 팀이니까, 어, 더 넘어도, 어, 제가 더 받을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선착순으로 삼십 팀만 제 문자로 받겠습니다.
네네.
어때요, 부원장님?
네, 그때 삼천 명 당시에, 네, 무료 lecture 했을 때 이십 분 초대한다고 그랬는데 이십 분이, 예, 이십 팀이 금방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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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팀, 이십 팀. 네.
그래서 요번에 아마 십일월 되면 조금 더 이 댄스계가 활성화가 될 텐데 미리미리 신청하셔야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게 된다면 스케줄을 정리하셔서 최대한 빨리빨리 선착순으로, 예, 신청을 해주시면 삼십 분 딱, 삼십 팀 딱 되는 날 정류할 겁니다.
네. 삼십 팀. 네.
네, 그럼 저희들 보고 싶어도 못 봐요.
그래요. 이렇게 해서. 네. <laughs> 어, 그 다음에 영상 보시면, 어, 미리미리 얼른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laughs>
저희들이 다시 한번 정리해서 그 다음 사은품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다시 업로드 해드리는 걸로 약속을 잡고, 오늘은, 어, 알림을 드리기 위한, 어, 저희들이 영상이기 때문에, 어, 다 알려드렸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희들이 다시 재정비해서 옷 다시 깔끔하게 입고 영상 다시 제작해서 다시 업로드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그동안에, 아, 십일월 달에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가정 안에 두루두루 뭐 어떻게 만사 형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는 바람결에 떠도는 한 조각 구름이여라. 그대는 저녁 햇살에 빛나는 하얀 백조이여라. 나는 그대 위해 서산에 몸을 담고 나는 그대 위해 겨울밤 지새우네. 그대는 저녁 햇살에 빛나는 하얀 구름이여라. 그대는 저녁 햇살에 빛나는 하얀 백조여라. 그대는 저녁 햇살에 빛나는 하얀 구름이여라. 그대는 저녁 햇살에 빛나는 하얀 백조여라. 나는 그댈 위해 서산에 몸을 담고 나는 그댈 위해 겨울밤 지새우네. 그대는 저녁 햇살에 빛나는 하얀 구름이여라. 그대는 저녁 햇살에 빛나는 하얀 백조여라.